자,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분은 스쿼드고요. 오백억을 준비를 해주셨어요. 오백십칠억. 오백십칠억을 준비를 해주셨고, 프랑스 아니면 네덜란드로 해달라고 하시고요. 에프브이도 다 써달라고 하십니다. 에프브이도 다 써달라고 하시고, 대갈미패는 빼주시고, 네덜란드 단일이라 하면은 씨디엠구를 넣어주세요. 프랑스 단일이면 월비에이라나 토츠 벤제마를 넣어주세요 라고 연락을 주셨는데, 네덜란드를 한번 볼까? 네덜란드 근데 이번에 나온 게 프림퐁 말고 있어. 더리어트랑. 와, 굴레크가 끝이구나. 더용. 아. 야, 프랑스는 개 많아. 프랑스는 고민도 안 해도 돼 솔직히. 일단은 벤제마 박아달라고 하셨으니까 벤제마 받고, 음바페 받고, 그 다음에 테오 받고, 바란 받고, 라크루아나 살리바 받고, 그 다음에 지단 받고, 그 다음에 비에이라 받고, 질쿤데 받고, 라이트백에다가. 아 그래, 얘네가 미드필더가 조금 애매했구나. 지단이랑 비에이라 말고 들어올 만한 거 뭐 피레스 들어와도 되는 거고. 쥐라미 형, 아 맞네, 케프렌 티람도 있구나. 여기 진짜 숨도 안 쉬고 맞춰 여기는. 아, 진화는 상관을 안 해도 돼요? 아 그래요? 그럼 이게 맞긴 해. 진화를 만약에 생각을 안 하면 이게 맞기는 하지. 이 팀이 맞기는 하지. 만약에 디자인적인 통일까지 원하면은 그냥 테오도 그냥 토츠로 가면 되거든요. 만약에 디자인적인 통일까지도 원한다 하면 이것까지 가면은 완전 그냥 다 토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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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배도 가능하고. 예준이 앞으로 지를 수 있는 금액이 얼마 정도 돼요? 그거 진짜 중요하거든요. 아, 돈이 별로 없어요? 그럼 프랑스 진짜 빡센데? 맞아요. 진화하면은 개사기거든요 이거. 진화하면은 진짜 개빡센 팀인데 돈이 들어가야 돼요. 나중에 대판매 안 되는 게 산더미입니다. 예, 대판매가 안 되는 게 뭐 이것도 대판매 안 돼, 저것도 대판매 안 돼, 저것도 대판매 안 돼, 저것도 대판매 안 돼, 개 많아요. 예. 대판매 상관없어요. 그러면 개준이 솔직히 말해봐. 그냥 프랑스 하고 싶지. <laughs> 그냥 내가 봤을 때 프랑스 하고 싶은 것 같은데? <laughs> 아, 제가 하고 싶은 걸 하라고요? 그러면 이렇게 하자. 우리 일단은 에프브이가 있잖아. 이걸로 뽑기를 해가지고 뽑기에서 나오는 나라로 가자. 어때? 프랑스랑 네덜란드 중에 한 명은 나올 거잖아. 그러면은 뭐 제가 권한 것도 아니고 그냥 정말 이 하느님이 점지해줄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렇게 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렇게 갑시다. 갑니다. 오케이, 괜찮다고요? 알겠습니다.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고. 그쵸, 네덜이나 프랑스 중에 더 많이 나오는 팀. 오, 이런 걸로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단은 시작은 티피. 오, 이거는 티피가 좋아요. 제 경험상 티피가 이득이야. 고? 티피? 두 개 가자. 올 티피면 어떡하냐고요? 아, 그런 말 하지마. 무섭게. <laughs> 포르투갈! 피구! 피어리스 피구! 피구, 피구 하나. 이건 잘 나왔네. 피구는 잘 나왔고, 일단 이거 하나를 사자. 이거 하나 사고 <laughs> 여기에 관련된 에러가 하나쯤은 나오지 않을까? 에이, 하나쯤은 나오겠죠. 프랑스나 네덜란드. 일단 이거 하나 까고, 미국 사람. <laughs> 자, 미국 사람 하나 나왔고요. 자, 이거 세 개 가도록 하겠습니다. 고. 나오겠지? 한 놈은. 어! 도치다. 아, 독일이요? 호프만이요?
독일을 하라는 씨. <laughs> 어, 싹 다 선수로 잘 나오긴 했어요. 어? 아, 티피도 나오는구나 이거. <laughs> 스페인. 어! 프랑스다. 프랑스 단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프랑스로 가보도록 할게요. <laughs> 예준이 기용하는 거 존나 멋있게. 프랑스 그냥 토츠팀 어때? 진짜 개멋있겠다. 프랑스 토츠팀 가능하긴 해요. 생막시맹, 벤제마, 음바페 쓰리톱에다가 라비오랑 케프렌 튀람이랑 벤자민 안드레 두고 센백에다가 바란이랑 살리바 쓰고 라이트백에 쿤데, 레프트백에 테오 하면은 가능하긴 해요. 올, 올 토츠팀 가능하긴 해. 예준이 돈도 딱 되네. <laughs> 어, 그것도 나쁘지 않다고요? 아, 올, 올 토츠팀? 나 약간 장난식으로 얘기한 건데 진짜로? 아, 성능이 아니라 감성이야. 친구 혹시 나이가 어떻게 됩니까? 중일? 어, 너무 귀여운데? 이거 하나 정도는 지금 살 수 있는 것 같아요. 잠깐만요. 즐겁게 하라고 이거 하나 사드리겠습니다. 이거 잘 나오길 기대해야겠는데? 가자. 이런 씨. 자, 일단 테오부터 일단 좀 구매를 하고요. 일단 걸어는 보자. 이거 싸네. 이거 그냥 사자. 아, 라비오 싸다. 어, 라비오 사고 그 다음에 남은 돈으로 딱 바란 사면 딱 맞거든. 와, 미쳤다. 딱 맞네. 이거에다가 그 다음에 남은 돈으로 케프렌 튀람이랑 라퐁 사면 되거든요. 어차피 성능이라고 안 했잖아. 이거를 넣는 게 차라리 대갈미패가 아니기 때문에 이게 낫지 않을까? 이걸로 할게요. 예, 이걸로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프랑스 토츠 단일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친구가 처음에 맡겨줬는 건 이제 오백억에 이만 에프브이였는데요. 그거를 다 활용을 해가지고 이제 팀을 꾸렸고요. 톱에다가는 일단 생막시멘과 벤제마와 음바페 이렇게 구성을 했습니다. 그다음 미드필더에다가는 라비오랑 앙드레랑 케프렌 튀람, 센터백에다가는 바란이랑 살리바. 딱 저 센터백 두 명이 아스날과 맨유잖아요. 아디다스에다가 아디다스의 카라 유니폼, 거기다 빨간 티로 이제 또 통일이 돼가지고 좀 이쁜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레프트백에다가는 이번에 나온 토츠테오, 그 다음에 라이트백에다가는 토츠쿤데, 그 다음에 키퍼에다가는 그냥 브라이스 삼바로 뒀습니다. 이 라퐁도 가능하기는 하나 라퐁이 이제 키도 더 크긴 하지만 대갈미패라는 단점이 있어가지고 그냥 미패도 챙길 겸 해가지고 삼바로 배치를 해놨어요. 그래서 프랑스 단일을 이런 식으로 구성을 했고요. 만약에 여기서 좀 더 디자인에 신경을 쓰고 싶다, 케프렌 튀람만 번쩍이지 않는 게 너무 걸리적거린다 라고 한다면은 오 이 일로 한 다음에 라크루아를 넣는 거, 바란 라크루아 살리바로 하고 라비오 앙드레만 미드필더로 기용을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다 라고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프랑스 토츠 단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감사합니다. 자, 한번 가볼까? 가보자! 과연 성능은 어떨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피지컬적으로 나쁘지는 않거든요. 미드필더가 일단 케프렌 튀람이랑 라비오가 키가 큰 편이라 둘 다 육 피트 사 인치라서 피지컬이 부족하지는 않아가지고 앙드레만 조심하면 될 것 같아.
자, 엘엔 단일과 토츠 프랑스 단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딱 하필 상대를 만나도 딱 시즌 단일을 만나네. 자, 시즌 단일, 시즌 단일 가보자. 그렇지. 잡아주고. 그렇지. 한번 허리 싹 돌려주다가, 오! 반나, 와, 아니, 아, 이런 힐패스는 너무 까우다씨를 너무 줬다. 어, 어깨 힘을 너무 줬어. 괜히 멋들어진 플레이, 플레이하지 말고 깔끔한 플레이 좀 부탁드릴게요. 약간 마크충들이 <laughs> 훌륭하지 못한 선수라는 게 아니라 지구정복자랑 우주정복자랑 비교를 하면 되냐고. 그렇지! 야, 깔끔했다. 그렇지. 오, 아, 까비, 오! 야, 나이스! 앙드레 미패 없는 것만 빼, 아, face on 안 돼 있는 것만 빼면 괜찮은데, 어, face on 안 돼 있는 거 존나 꼴받네. <laughs> 나이스 컷. 그렇지. 자, 이렇게 해서 이 대 영으로 벤자민 안드레랑 어, 음바페가 한 골씩 넣으면서 마무리가 됐습니다. 나이스. 자, 이렇게 해서 우리의 토츠 프랑스 단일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